자, 8번 모델링은 분할이라는 거와 작업 평면을 이용해야 되겠네요. 2D 스케치의 정면에 사각형을 두 개 그리겠습니다. 60에 60인가요? 60에 60으로 주고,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사각형이 하나 더 이렇게 뚫려져 있는데 얘가 한 칸, 두 칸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20, 얘도 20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칸이 10이고 요게 30, 이렇게 약간 비대칭으로 형태가 만들어져 있고 얘를 돌출합니다. 4칸이니까 40만큼. 이 모양과 같으려면 지금 이쪽 모서리가 맞습니다. 우클릭, 현재 view를 home view로 설정, view cube에서 view에 맞춤 해서 잡아주시고, 작업평면, 오늘 배웠던 작업평면에 세 점을 찍어요. 한 점, 두 점, 세 점. 그리고 나서 위쪽에 분할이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여기에 solid 한번 선택해서 solid 선택, 선택 도구는 작업 평면, 경계 테두리를 클릭, 그리고 유지하는 거 말고요. 화살표를 쳐다보면서 이쪽이 없어지는 게 맞습니다. 그럼 이 모양 확인하시고 확인 눌러주면 이런 모양이 되죠. 다 만든 형태는 작업 평면은 가시성 꺼주시면 완성입니다.